지금 잠깐 시댁에 갔다가 나갈 예정이에요. 오늘은 아침부터 애기들이랑 실갱이 했더니 기운이 없네요, 기운이. 시댁에서 무사히 점심 해결하고요. <clears throat> 지금 기차에 왔는데 같이 기차 여행부터 시작하시죠. Stay tuned! 여기가 어디냐? 여기는 K-타운. 제가 K-타운에 온 까닭은요, 제가 뉴욕에서 제일 좋아하는 아울렛 store인 센츄리 21이 미드타운에 오픈했기 때문입니다. 여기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옆 일부 1층이랑 포레버 21이 있던 2층 전체 floor를 센츄리 21이 차지했네요. 여기는 지금 holiday 팝업으로 11월 1일 날 오픈했거든요. 1월 11일까지 한다고 하니까 한번 가볼게요. 아무래도 holiday가 가깝다 보니까 gifting 아이디어가 샘솟는 곳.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. 신발은 보통 사이즈별로 쫙 분리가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디자이너 섹션이라고 써있는 곳, 이곳에 오면 이렇게 루부탱이라든지 지미추라든지 여기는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다 보려고 하면 큰 코 다치고 이렇게 위에 있는 브랜드를 보고 원하는 브랜드 rack만 탁탁 보시면 좋아요. 그리고 비슷한 카테고리끼리 모여있기 때문에 그것도 잘 파악하시면 편하게 쇼핑하실 수 있겠죠. 센츄리 21 갔다 왔더니 완전 지금 코 막히고 목 막히고 먼지 때문에 지금 뭐 좀 마시려고 K타운에 왔는데 여기 이렇게 한국 서점에는 이렇게 추억을 기릴 수 있는 우리 K-팝 스타들의 앨범들이랑 이런 뭐라 그래? 문구류? 이런 거 살 수 있는 거. 다 출출해서 떡볶이 한 잔.
이제 우리는 온라인을 베이스로 운영을 하는 플랫폼이자 셀렉션인데 오프라인 공간이 없는 대신 매번 다른 주제를 갖고 다른 아티스트들이랑 그렇죠?
다른 아티스트랑 curating을 하셔가지고, 아, 큐레이터 최소연님이시네요.
<laughs> 직책이 있다면 일당백해요.
캐스팅도 하고요.
다 해야 되는 어떤 그런
작품 select도 하고요. 전시 기획도 하시고요. 설치도 하셨죠?
그렇죠.
아, 운반도 하시고요.
그렇죠.
네.
최장자입니다.
<laughs> 판매도 하시고요.
결제도 해드리고요.
인보이스도 하시고. 아.
설명도 해야 되고요. 셀렉츠에 소속된 패션 디자이너들 10명과 우리 카바의 아티스트들이 다 같이 모여서 하나의 주제를 갖고 그러니까 패션부터 비디오, 사진, 파인 아트, 음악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디자이너들과 작가들이 모여서
그러면 artistic한 사람들이 다양한 분야에 일하는데 똑같은 주제를 어떻게 다르게 표현하나를 볼 수 있는 거네요. 그렇죠.
여기가 저희 마이크로 사이트예요. 이제 여기 이렇게 번호들이 막 돌아가잖아요.
네.
작품마다 사실은 보면 이렇게 번호가 있어요.
18번.
18번. 18번. 여러분 18.
나오세요. 나오세요. 매일 18, 18. 우와.
그래서 이런 작품 설명 보실 수 있고, 그러면 이제 우리 사이트로 연결돼서 이제 여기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.
지금 여기서 본 거를 바로 살 수 있는.
저희 파쇼는요 온라인 웹 매거진이고요. 책은 서비스로 그냥 만들어주는 거예요.
어? 돈 내고 사는 거 아니에요?
돈 내려고 사는 건데요. 저희가 온라인에 사실 요즘에 5만에서 10만 명이 들어와요. 하루 트래픽이. 그래서 책은 그냥 서비스 개념으로 그냥 프린트해서 만드는 거예요. 되나요? 해주세요.
일단 하드커버잖아요.
예.
간지가 화보도 다 찍으시는 거고요.
예. 제가 다 기획한.
약간 <laughs> 볼에 이렇게 생기가 있어 보여.
나이 들어서는 생기는 술로 부여하고 찔러는 전날 먹은 라면으로 부여한다.